될 거야, 그걸로.
어디 단양이죠? 담양이 아니고.
단양.
갑시다.
Let's get it.
주희 안 먹나요?
출발.
안 넓은데.
인사.
Hi. 더 넓어졌나 본데 뒤에가.
됐다.
부족하면 어쨌든 밥 시키면 되니까.
사람 어디?
네, 주차비 3,000원 주시면 돼요.
괜찮아?
오.
그래 가버리셨네.
입구가 나오겠지. 800m 가면.
아까 그 아줌마는 타고 앞에 가지고 이거 어쨌든 다 걸어 내려오더라. 올라와서 지금 밥을 우리가 먹고
유튜브 한번 해줘야 되나? 지금 구인사로 가고 있습니다. 야, 진짜 춥다. 내려오는데? 저희는 지금 구인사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긴 지금 충청북도 단양인데요. 대구에서는 차로 한 2시간 30분 정도 휴게소를 한 군데 들렸다 오면 그 정도 걸리고요. 다른 서울이나 경기도에서 오시는 분들은 알아서 한번 시간을 체크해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날씨도 오늘 6월이라서 더울 줄 알았는데 햇볕도 많이 없고 자외선 지수도 낮아서 산책하면서 올라가기가 참 괜찮네요. 구인사 입구는 저쪽에 <laughs>
아니, 그만, 그만. 야, 이 자막 다 달하는 거, 달하는 거가.
힘들다, 나.
주차장에서 800m 정도 걸리는데요. 20분 간격으로 올라가는 버스가 있습니다. 그 시간표 참고하셔서 링크에 시간표 달아드릴 테니까 <laughs> 링크 참고하셔서 입구까지 한번 버스 타고 올라가셔도 좋겠고, 지금 저희처럼 걸어가셔도 금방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
링크 달아야 돼, 너.
자연 경관 한번 보여주시고요.
술 많이 싫어.
중간중간에 이렇게 소원탑을 쌓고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시네요.
누가 쌓았나?
저희도 한번 소원탑 한번 쌓아볼게요.
스치지도 않나.
자, 이 돌로 한번 쌓아보겠습니다.
성공. 원래 쌓아져 있는 탑에 해야지.
자, 성공.
아, 바람이 많이 불어서.
어? 어?
<laughs>
도로 무너뜨리나 엄마는. 됐다.
자, 엄마 이거 올려라.
잘 올려야 되는데. 오, 응.
그래도 간다는 걷는다.
바람이 많이 불어서요.
바람 때문에.
자, 저희는 이렇게 소원탑도 한번 쌓아봤는데요. 앞으로 2분의 1만 더 가면 구인사 입구가 나옵니다.
힘드네요. 이상해.
이거 입구 아니야? 맞네. 아이가.
여기서 막 이런 걸 가네.
아.
뭐야? 아, 터미널이구나.
자, 여기 구인사 가는 길에
화면 좀 나와. <laughs>
풍경 찍을 건 힘들지?
저희는 지금 걸어서 구인사 입구는 아니고 여기 대문으로 보이는 곳에 왔습니다.
야, 물 성면 엄마 물 좀 줘라.
한자로 소백산 구인사라고 적혀있네요. 앞으로 한 50m에서 70m 더 걸어가면 현관이 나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물 한 잔 마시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시모
그래, 이거는 아니야.
때렸어.
왜 먹으려고 하는데?
땀 많이 났네. 휴지 없나? 한번 좀 닦아.
괜찮아. 식는다 다.
아,
안에 여기 지금 8번 이만이야.
8번이 인광당이야?
이게 인광당인가? 이거 다 하려고. 8번 시간이 이만큼. 요거 이거. 저기 막내가 하나가 대웅전은 거기 있는데?
저리로 가자. 설마 이거?
보자.
이리 가는 것 같아요.
일로.
왜요?
예.
와, 저 계단.
<laughs> 정말, 정말 괜찮으세요?
<laughs> 계단 좋다. 미쳤다.
예, 예, 천천히 가.
슬슬 이리 올라가. 계단은 올라가기 편하게 해놨네.
수행하는 자라서
저 우리 연네 종점이다 여기가.
그래, 다 돌로 깎아가지고 계단 아니고. 해발 몇 메다 정도 되노, 이래 돼.
아,
봅니다.
해발 800m 같다, 그죠? 800m 올라와야 된다 했잖아.
예. 아이,
일단 여기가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체력인 거다.
이걸 딱 보고 보면은
아, 여기 있네. 맞네. 끝이네 여기가.
우리는 저 밑에서부터 버스 안 타고 와다는 그지다.
맞네.
저기서 밑에서 버스 탔으면
언제 힘들었냐?
그러니까.
엄마 여기도 이 정도로 이렇네. 청와대는 얼마나 하겠네.
그래야겠다.
오.
저렇게 쫓아가다 앞으로 가면 한번 거꾸로 봐라. 못 멈춘디. 근데 가파른 거는 저거 지나면 안 가파르니까.
눈 한 번 이상 더 흘려가 다니긴
어?
막 불안해가지고.
괜찮아, 이번에 또 다 적응해 보는 거야.